다육이가 방울방울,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울방울입니다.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, 월요일이네요. 지난주 금요일이 경칩이었나요? 예, 24절기 중 또 벌써 몇 번째 절기가 다 지나갔나요? 예, 우수 지나고 그리고 경칩인데, 예, 우수 경칩 지나면 개구리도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봄이라고 폴딱 뛰어나오는 경칩인데, 우수 경칩 지나고 나면 이제 완연한 봄으로 접어드는데요. 올 겨울 유난히 혹독한 겨울 지나가더니 시봄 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우수 경칩 지나고 나면 정말 이제 아지랑이 아물아물 피어오르는 그런 봄날인데 날씨가 계속 좀 꽤 쌀쌀한 것 같아요. 네. 낮 온도, 밤 온도, 그 낮밤 기온 온도 차가 아주 심하니까 우리 아이들은 아주 이쁜 칼라감으로 변해가는 데는 참 도움이 되는데 <laughs> 저처럼 심야에 야간에 일하는 사람한테는 아주 힘들답니다. 밤에 새벽에 추우니까 방울이 감기 걸렸나 봐요. 콧물 나요. <laughs> 추워서. 네, 여러분들 이제 오늘 또 한 주 즐거운 마음으로 잘 시작하셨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요 앞에 제가 요렇게 이쁘게 내놓은 아이가 요 디크셔나 정말 오랫동안 꽃피지 않고 요렇게 꽃봉오리 상태로 오랫동안 요렇게 머물러 가 있던 요 아이가 요렇게 이제 드디어 꽃봉오리를 요렇게 살짝 터트렸습니다. 예, 결국에는 피는군요. 야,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빨려드는 것 같네요. <laughs> 역시 꽃들은 참 이쁜 것 같습니다. 봄이 되니까 정말 이제 봄이라고 그 꽃들 소식들 많이 많이 올라오는데, 방울이 이 방 안에도 아주 많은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. 예. 오늘은요, 방울이가 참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아이들 자꾸 구경하고 보고 나면은 사고 싶어져요. <laughs> 다른 집에 이쁘게 키워놓은 아이들 보면 나도 저렇게 이쁜 아이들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고 싶은 그런 생각에 오늘도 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저지름을 <laughs> 해놓았답니다. 오늘 또 방울이가 아직 지난번에 들여놓은 아이들도 분갈이 다 하지도 못했는데 새로운 아이들을 데려다 놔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새로운 이쁜 아이들 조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어저께 매니아님 영상 소개해드리고 저는 이제 그 이동을 계속하면서 촬영을 해야 되니까 삼각대에 이렇게 고정형 카메라에 거치를 해서 촬영을 하면은 불편하기 때문에 이제 이동식 보통 그 셀카봉이라고 하죠. 셀카봉에다가 핸드폰을 이제 거치를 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저 핸드폰으로 볼 때는 몰랐는데 저 어저께 처음으로 집에 가가지고 컴퓨터로 영상을 들여다봤더니 영상이 그렇게 불안정하고 흔들릴 수가 없어요. 물론 뭐 저희가 전문 그 카메라맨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장비를 갖추고 하지도 잘 못하고 그런 건 맞는데 <laughs> 좀 심하더라고요. 아마 보시면서 좀 세심한 분들은 아주 좀 눈이 아프거나 어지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웬만하면은 그 이동 거치대보다는 딱 다리 삼각대에다가 이렇게 고정형으로 거치를 해놓고 촬영을 해볼까 하는데, 이거 뭐 고정형은 이동형보다 상당히 좀 불편하네요. 촬영하기가 가만히 있으니까. 이 이동형 거치대는 들고 움직이는 거는 그런 편리한 점이 있는가 반면, 제가 그 카메라를 손에 들고 있으면서 계속 이제 가만히 그냥 영상만 찍으면은 덜한데, 영상을 찍으면서 저는 끊임없이 계속 여러분들께 설명하고 말씀을 드려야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호흡과 이런 것들이 다 이 팔로 전달이 돼 가지고 말을 할 때마다 그 진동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아무리 카메라 자체에 손떨림 보정을 해도 그렇게 저는 심할지를 몰랐네요. 스스로 이제 조금 더 생각해보는 어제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저기 그 슈가로즈님 방 그 이쁜아이들 찍어서 집에서 두고두고 볼 수 있는 그런 힐링 영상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영상 그 화질 상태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갖고 죄송하다는 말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립니다. <laughs> 네. 지난번에 제가 이거 까칠이 대명사 글로불로사 심었잖아요. 요 아이 요 며칠 사이에 정말 엄청 많이 이뻐졌어요. 색깔 한번 보시죠. 그 며칠 사이에 물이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. 이렇게 빨갛게 손톱도. 그래가지고 저랑 똑같은 날, 같은 날 한 날 1시에 지금 저 옆 테이블 언니랑 같이 심어 놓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전에 방울아 니거 글로불로사 얼마나 이뻐졌는지 한번 보자 그러셔가지고 같이 들고 가고 맞춰봤는데 제게 물이 훨씬 더 많이 들었었어요. <laughs> 언니 거는 아직까지 연두연두 했거든요. 저는 요렇게 손톱 끝도 빨갛고 등짝에도 벌써 빨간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언니 거는 아직까지 연두연두 했어요. 이뻐요.
예, 까칠하긴 하지만 까칠한 만큼 아주 이쁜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아까 잠깐 얘기하면서 글로불로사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갖고 앞에 세워놨다가 여러분들한테 수시로 요렇게 어떻게 변해가는지 무사히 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요, 오늘 아침에 이제 저희 사장님 새로운 물건 해왔는데요. 오케이. 야, 무슨 융단이 깔린 것처럼 흰 솜틀이 요렇게 보송보송보송보송하니 금방 태어난 그 강아지 있잖아요. 이제 눈 뜨고 그 틀처럼 보슬보슬보슬보슬한 틀이 이렇게 가득 덮어쓰고 있는 요런 신비로운 아이가 있더라고요. 예. 여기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하나에 데려왔는데 요 아이 단애의 여왕입니다. 겨울 동안 여기 이제 요 구건 상태로 알뿌리만 있다가 죽은 듯이 그렇게 있다가 봄이 되면은 이렇게 새싹을 내밀고 이렇게 새싹을 올리는 아이입니다. 네. 요 막 너무 깨끗하고 보송보송한 요 솜털 같은 요 입장에 제가 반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단애의 여왕을 하나에 데려왔네요. 요 아이 커가는 모습 볼 동안에 아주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. 매력적이지 않아요? 네, 단애의 여왕 하나에 데려왔고요. 그리고 또 여기 또 요런 아이를 하나에 데려왔습니다. 이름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벌써 보여버렸네요. 네. 수연금인데요. 이름표가 벌써 공개돼 버렸네요. 제가 숨겨놨다 나중에 알려드리려고 했는데. <laughs> 우리가 수연들 정말 이뻐하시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초보님들, 매니아님들 모두 모두 다 사랑받는 그런 아이 수연인데요. 수연도 이쁘고 칼라감도 이쁘지만 요 수연금은 또 수연과 또 다른 요런 칼라감이 있네요. 오, 저희 농장에 저희 사장님이 요거 수연금 요거 한 포트 딱 데려가더라고요. 여러 포트 데려온 것도 아니고 요 한 포트 딱 데려온 거 방울이가 들고 왔습니다. <laughs> 또 수연금 이쁜 색상 사랑스러운 그런 색상 방울이가 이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한 포트 딱 데려온 거 제가 오늘 딱 데려와 버렸네요. 네. 네, 그리고 이제 제가 조그만한 쪼꼬미 부용들은 여러 포트를 가지고 있는데 요 부용에 멋진 수형을 가진 요 부용이 새로 들어와 가지고 요 이쁜 수형으로 제가 한번 딸딸 굳혀서 키워보려고 요 부용을 하나의 새로 데려왔습니다. 부용도 요 칼라감은 정말 이쁘잖아요. 조금 아직 초록초록하지만 요 아이도 딸딸 묵히면은 아주 이쁜 색깔로 물들 그런 아이입니다. 물론 여기 곳곳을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를 낮추고 또 위에서 지금 분지를 하면서 가지가 벌려가고 있는데요. 중간에 요 밑에는 적심이 안 됐네요. 옆가지만 이렇게 잘려 가지고 적심이 되어서 수형을 만들려고 그렇게 한 것 같은데, 위에 생장점 꼭대기는 이렇게 적심이 되지 않았습니다. 아주 수형이 이쁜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쁜 수형으로 조금 요 키도 있고 큰 포트의 아이를 하나에 데려와서 키워보려고 이렇게 부용을 하나에 데려왔고요. 그리고 저 또 이렇게 그 호빗당인, 예, 호빗당인 조그만한 거 한 포트 있기는 한데 요 아이 이뻐서 <laughs> 너무 신기하고 이뻐가지고 하나에 데려왔는데요. 너무 주걱 같기도 하고, 예, 당나귀 슈렉기를 닮았다고 해가지고 이 아이는 호빗당인인데 요거 한번 보세요. 입장도 정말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나요? 그 중에는 요렇게 길쭉하니 아주 그냥 완전 통으로 생긴 아이도 있고, 다양한 입장을 가졌는데 요 아이도 당인처럼 딸딸 묵으면은 빨간 색깔로 아주 이쁜 색깔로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래서 호빗당인 요렇게 귀염둥이 안에서 새 입장들이 아주 아주 자구 입장들이 자글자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한번 예쁜 색깔로 키워보려고 또 하나에 데려왔고요. 요건 정말 진짜 어저께 우리 그 슈가로즈님 그 댁에 가가지고 그 빨갛게 딸딸 묵은 양진 어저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잖아요. 그 양진 보고 저도 그렇게 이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양진을 하나에 데려왔네요. 이렇게 중심에 모주를 중심으로 자구들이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아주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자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요 쪼꼬미까지 여덟, 엄마몸까지 모두 아홉 두나 되는 요런 군생을 하나 데려왔습니다. 사이즈는 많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거 깜장포트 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인데요. 아주 이쁘겠어요. 수형도 이쁘고 이렇게 이제 딸딸 묵혀갖고 저도 빨갛게 이쁘게 물든 그런 양진으로 한번 키워보려고, 네, 어저께 우리 그 촬영한 이후에 양진은 꼭 하나 데려와야 되겠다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저희 사장님 새물건 해온 속에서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.
그리고 여기 또 득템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. 예, 방울이 요렇게 그 입장에 요렇게 라인을 싹 그리면서 요렇게 물들어가는 아이 되게 많이 좋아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. 요렇게 막 라인에 빨갛게 아닌 혹은 분홍색, 보라색 이렇게 물들어가는 그런 아이들 보면은 되게 사랑스럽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문가드니스 저번에 고성에 갔다가 못 데려와 가지고 내내 눈에 밟힌다고 했더니 우리 창원 해바라기 언니께서 고성 친정집 갔다 오면서 결국 그 쪼꼬미 문가드니스 하나에 데려다 주셨는데, 오늘 문가드니스 군생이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 제가 다니면서 문가드니스 군생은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군생이 들어와서 제가 한번 키워보려고 하나 한 포트 이렇게 데려왔는데, 데려와서 보니까 또 요 한 얼굴이 요렇게 그냥 정상적으로 요렇게 로제트가 요렇게 생겼어야 되잖아요. 요 아이는 조금 특별하죠. 생장점 출발점이 분지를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철화로 꼬여가는 건지 아무튼 좀 특별합니다. 예. 제가 보기에는 문가드니스 철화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요런 특별한 요 로제트가 한 아이를 딱 같이 함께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제가 요 아이를 딱 골라왔습니다. 네. 아마 요 철화로 꼬여가는 것 같아요. 맞죠? 생장점이 어디가 생장점인지 잘 표시가 안 나죠. 정상적인 로제트 얼굴은 요렇습니다. 네. 확실히 요 아이는 조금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약간 좀 특별한 얼굴이라서 방울이가 요렇게 골라서 문가드니스 군생 하나이 요렇게 데려왔습니다. <laughs> 요렇게 자꾸 이쁜 아이들 봄 되니까 이쁜 아이들 물건 많이 갖다 놔가지고 견물생심에서 요렇게 자꾸 데려오는데 분갈이는 언제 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예, 아직까지 이것저것 잔일할 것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앉아서 분갈이 할 새가 없네요. 오늘 일 마무리 해놓고 내일은 또 차분히 앉아가지고 또 분갈이 좀 하려 하니까 나 내일 또 분갈이 못하게 생겼어요. 요렇게 바닥 공사하려고 나무들을 잔뜩 갖다 놨습니다. 내일은 요거 여기 바닥 그냥 저 비닐로 깔려 있는데 요거 방부목 바닥 한번 깔아 보려고 제가 옆집 언니 남편분 요런 공사 하시는데 부탁해 가지고 나무 가지고 오라고 해가지고 오늘 갖다 놨어요. 내일 공사하려고. 그래서 내일 또 이거 분갈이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여러분들에게 새아이 데려온 요 모습만 일단 오늘 보내드리고요. 분갈이는 요 공사 끝나면 차분히 제가 해서 모르겠어요. 틈틈이 하면 여러분들께 분갈이 한 이쁜 아이들 소식 전해드리기로 하고요. 월요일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는 새로운 아이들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 월요일 첫날부터 즐겁게 하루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방울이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늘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